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LF소나타 LPI 모던입니다. LPG 차량이고요. 15년형 13만 킬로입니다. 현재 가격 790만원이고요. 외관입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조합으로 LPG 차량 치고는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LPG 차량 저렴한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지만 옵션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 중점적으로 골라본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 13만 킬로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실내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고요. 뒷좌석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후방 감지기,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VDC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 보이고요. 알루미늄 휠에 타이어 tread는 약 7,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엔진룸도 잘 정돈되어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전혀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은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LPG 차량은 거의 대부분 렌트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장기 렌트냐 일반 렌트냐 차이인데 사실상 이런 중형차나 준중형차, 아반떼나 소나타류는 거의 일반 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 렌트는 키로수가 훨씬 짧고 가격대도 더 비싸고요. 이 차량 교환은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차량이지만 사고는 있습니다. 휀다, 문짝, 본넷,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 판금, 또 휀다 교환까지 있습니다. 다만 엔진룸까지 먹진 않은 사고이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다만 사고 있다라는 점은 꼭 확인하시고요. 하부에 미세누유 없이 올 양호입니다. 미세누유 정도는 사실은 괜찮지만 미세누유조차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하부입니다. 현재 새 차값이 많이 비싸지면서 전체적인 중고차 값이 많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 생각보다는 조금씩 다 비싸고요. 그 중에서도 그래도 조금이나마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고르고 고른 차들 중에 이 차를 선정해서 봤습니다. 연식 괜찮고 인기 많은 LF 소나타에 가격도 적당하고 옵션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다만 사고가 있지만 완벽하게 수리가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렴하게 썬루프 달린 LF소나타 LPG 차량 필요하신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더 궁금하신 거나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